RIDE REVIEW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단순히 자동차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 차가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조용히 숨어있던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미니 쿠퍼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단순한 업데이트도 아닙니다. 이건 조용한 혁신입니다. 그 누구도 크게 떠들지 않았지만 오늘 여러분께 그 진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보면 익숙할 수도 있습니다. 동그란 헤드라이트, 콤팩트한 차체, 특유의 장난기 어린 느낌. 하지만 다시 한번 보면 달라집니다. 그릴은 더 슬림해졌고 조명은 더 정교해졌습니다. 무언가 더 날카롭고 더 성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즐거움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미니는 과거를 잊지 않았지만 미래를 향한 방향은 확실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변화는 훨씬 뚜렷해집니다. 미니멀하지만 비어있지 않습니다. 모든 요소는 목적이 분명해 보입니다. 중심에는 새로운 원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선명하고 반응도 빠르며 예상보다 더 많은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한 화면이 아니라 차량의 중심입니다. 내비게이션, 미디어, 공조, 올인원. 하지만 진짜 포인트는 기술이 디자인을 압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다는 것입니다. 엔진룸 아래, 오전기 모델이라면 바닥 아래에는 또 다른 진화가 숨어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빠르고 조용하며 자신감 넘칩니다. 가속은 즉각적이고 주행감은 놀라울 만큼 정교합니다. 마치 차가 운전자의 생각을 읽는 듯한 느낌입니다. 가솔린 모델을 선택해도 걱정 마세요. 미니 특유의 고카트 같은 드라이빙 감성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스티어링은 날카롭고 코너링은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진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이 미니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유행을 쫓지도 않습니다. 자신만의 개성과 철학을 고수합니다. 고급스러운 디테일도 있고 새로운 주행 보조 시스템도 있지만 어느 것 하나 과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고 의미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도 조용히 담겨 있습니다. 재활용 소재, 친환경 trim, all subtle. 전체적인 분위기는 조용한 자신감, 조용한 변화, 소리 없이 진화한 디자인. 이건 주목을 받기 위해 외치는 차가 아닙니다. 그냥 존재로 보여줍니다. 드라이브를 마치고 조용한 실내에 앉아 있으면 문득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오 미니 쿠퍼는 단순히 똑똑해진 게 아닙니다. 더 날카로워졌고 더 세련돼졌습니다. 그리고 더 자신감 넘칩니다. 그게 진짜 변화입니다. RIDE REVIEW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미니에서 무언가 특별함을 느끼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비밀을 풀어드릴게요. 그때까지 안전하게 그리고 멋지게 드라이브 하세요.